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삶은 정말 큰 기쁨이지만 그와 함께하는 공간은 안전성에 대한 고민이 따라야 합니다. 반려동물을 위한 인테리어는 단순히 꾸미는 것을 넘어 그들의 행복과 보호자의 편의를 모두 고려해야 하는 중요한 작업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반려동물을 위한 최고의 인테리어 팁을 제시하려 합니다. 첫째, 충분한 공간 확보는 그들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둘째, 안전지대를 만들어 그들이 스트레스를 받지 않게 해야 합니다. 셋째, 반려동물의 행동을 반영한 공간 배치가 중요합니다. 넷째, 반려동물 친화적인 소재 선택이 이들의 행복과 건강을 좌우합니다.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청소를 통해 위생적인 환경을 유지해야 합니다. 이런 팁들을 기억하고 실천한다면 당신의 반려동물과 더욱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좋아요와 댓글, 구독 부탁드려요.